자, 이것은 어, 특정 MIS 교과서에 나온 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것인데요. 어, 해당 문제는 이렇게 여기에 있는 것처럼 이 supplier라고 하는 공급자 테이블이 있고 어, 이렇게 파트라고 하는 이 파트 부품 테이블이 있다고 했을 때 이 두 개의 테이블을 이용해서 내가 원하는 그 제삼의 새로운 데이터를 만들어내는 쿼리를 액세스를 이용해서 어, 하는 방법을 설명하고 있는 게 이제 교과서의 내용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서는 교과서에 있는 것처럼 그 액세스의 에스큐엘 그 쿼리문을 사용하지 않고 엑셀에 있는 이 쿼리 기능, 엑셀에 있는 파워 쿼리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그 기능을 이용해서 이 교과서에서 제시되어, 제시된 그 똑같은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를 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일단 교과서처럼 이 두 개의 테이블이 있고 이 두 개의 테이블은 이제 일단 내용은 동일해요. 그 교과서하고. 어, 여기 supply 테이블은 제가 미리 여기에 그, 그 테이블의 이름을 다 이렇게 어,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요 테이블에도 다 이름이 있고 supplier라고 이름이 있죠. 그 다음에 파트에도 파트라고 이름이 있어요. 만약에 여기 이름이 없으면은 여기다 입력을 하고 어, 엔터를 치면 됩니다. 이 두 개의 테이블이 있고 이 두 개를 이렇게 병합을 하는 작업을 우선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병합을 하기 위해서는 파트를 중심으로 해서 결과표를 참조해 보면 알겠지만 우리가 원하는 그 결과는 백삼십칠 번과 백오십 번에 해당되는 부품의 이름과 이 부품을 납품한 업체의 이름, 이름이 같이 표시되는 제삼의 테이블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중심축은 일단 시작은 이 파트 테이블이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 파트 테이블을 선택해 놓은 상태에서 데이터를 클릭을 하고 이 데이터에서 테이블 범위에서라는 요 메뉴를 클릭을 합니다. 그럼 이렇게 하면은 여기 이제 Power Query가 나타나는 거예요. 이게 이제 Power Query인데 요게 그 엑셀에 있는 내용하고 동일하죠. 그러면은 이 내용을 가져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인, 무슨 말이냐 그러면 이 테이블과 이 테이블 자체에서 뭐 lookup 같은 함수를 써서 데이터를 종합해 오는 게 아니라 이게 원본 데이터고 이게 원본 데이터거든요. 그러니까 이 원본 데이터에서 내가 작업에 필요한 어떤 그 데이터 set, 데이터 묶음을 불러오는 작업을 일단 해야 됩니다. 그거를 엑셀에서는 일단 query라고 그러는데, 그럼 여기 이거 전체를 일단 가져오는 거를 전제로 하면은 테이블 범위를 누르고 이 전체에서 이걸 일단 뭐 다 가져와 보죠, 일단. 그래서 닫기 및 load를 눌러요. 닫기 및 load를 눌러서 닫기 및 다음으로 load 클릭을 하게 되면 좀 시간이 약간 걸려요. 데이터가 많으면 시간이 더 걸립니다. 아, 이렇게 데이터 가져오기 창이 열려요. 여기에서 연결만 만들기를 표시해 줍니다. 일단 그러면 원본 데이터가 여기에 있고 이 원본 데이터의 정보만을 빼온 새로운 query를 만들게 되는 겁니다. 확인을 누르면 이쪽에 작은 창이 하나 생기면서 어, 연결 전용입니다 라고 하는 파트 query가 하나 만들어진 거예요. 여기 마우스를 살짝 갖다 대면 이런 식의 그 설명이 뜨, 뜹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supplier도 똑같은 형태로 가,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 supplier 테이블에 어, 그 활성셀을 하나 두고 똑같은 방법으로 테이블 범위에서를 누르고 나온 테이블을 확인하고 닫기 및 load에서 자, 닫기 및 다음으로 load를 선택하고 똑같은 방법입니다. 연결만 만들기를 선택을 하고 자, 확인을 누릅니다. 이렇게 두 개의 테이블을 어, 불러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거는 어떤 테이블을 연결해서 정보를 가지고 있다는 이미지 테이블 자체는 아닙니다. 그러, 그러기 때문에 이 supplier part는 우리 이 화면에서는 supplier는 supplier 시트에다가 만들어 놓고 part는 part 시트에다 만들어 놨는데 뭐 하나의 시트에 두 개의 테이블이 다 있어도 되고요. 아니면 별도의 다른 엑셀 파일이나 액세스 파일 같이 어, 다른 파일에 있어도 똑같은 식으로 이렇게 여기서 데이터 가져오기를 해서 이쪽에 query를 만들어 놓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파트에서 요 두 개의 정보, part number와 part name, supplier에서는 이 해당 번호에 이 파트를 납품한 공급업자 번호에 해당되는 그 공급업자 이름을 같이 적어놔야 되는 테이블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 query를 이제 병합을 해야 됩니다. 그 병합은 어디서 하냐 그러면 데이터 가져오기를 클릭해 보면 쿼리 결합이라는 게 있고 이쪽에 병합이라는 게 보일 거예요. 여기서는 말 그대로 어, query를 결합시켜서 하나로 만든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query가 이 두 개 있죠? 그 이거를 병합할 거예요. 그 병합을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창이 뜨고 둘 중에 이제 파트가 중심이, 중, 중심이 되는 거예요. 이 옆으로 이제 쭉 이 데이터 넘버에 해당되는 데이터를 찾아서 이름 같은 거를 옆으로 적을 거기 때문에 파트를 먼저 선택을 하고 supplier를 선택을 합니다. 그 다음에 그 교과서에도 그런 내용이 있지만 이 join을 시켜줘야 돼요. 연결을. 그러니까 이 파트 넘버하고 클릭을 한 거예요. 이쪽 supply number하고, 그러니까 이쪽 supply number, supply number가 연결된 정보다. 그럼 이쪽은 외래키, foreign key가 되고 이쪽은 기본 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본 키와 외래 키를 연결해 준 게 됩니다. 그 다음에 왼 이쪽에 있는 데이터를 전부 중심으로 해서 여기 보면 이제 join의 종류가 몇 개 나오는데요. 이 중에 그 우리가 원하는 join은 아, 왼쪽 외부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확인을 누릅니다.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연결된 데이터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왼쪽에 파트 테이블에 오른쪽에 supply 테이블이 연결되어져 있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여기 클릭해 보게 되면 자, 팔이오구 번에 해당되는 정보가 아래 뜨고 어, 팔이육일에 해당되는 정보가 아래에 이렇게 뜨는 거예요. 이게 뜨는 건데 우리는 여기에서 테이블 전체를 하나하나 연결시키는 게 아니라 이쪽에 항목표를 누르게 되면 모든 열을 삭제 누르고 이름만 있으면 되죠. 이름. 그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이름이기 때문에 이름만 클릭을 하고 그리고 이름이 표시가 되는 거예요. 그럼 요거를 가지고 오면 되는데 우리 그 문제에서는 이 단가, unit price에 대한 정보는 필요가 없거든요. 그러면 이쪽 unit price 열을 누르고 이 열은 제거를 해줍니다. 제거를 해주면 지금 이렇게 정보가 나오게 되고 여기에서 그 문제는 백삼십칠 번과 백오십 번을 갖고 오는 거기 때문에, 그쵸? 백삼십칠 번, 백오십 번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 요게 교과서에 있는 정답과 같은 모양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어, 닫기 및 load를 누르게 되면 새로운 시트가 생기면서 정답 테이블이 생기는 거고 이쪽에 merge 원이라고 하는 query가 생성이 됐고요. 지금 백삼십칠, 백오십 번이 되어져 있지만 이게 가져온 게 다 이렇거든요. 전체를 다 가져왔더라면 예를 들어서 다시 여기를 클릭하고 query를 누르고 편집을 누른 다음에 어, 이쪽에 지금 필터가, 이쪽은 이렇게 필터가 됐다는 소리고 이쪽은 필터가 된 게 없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아이콘의 모양이 다르죠. 필터를 클릭을 하고 자, 모두 검색을 누르게 되면 다시 갖고 와 볼게요. 그리고 다 있죠? 이렇게 전부 다 가져오게 되면 여기에서 원하는 것만 어, 선택을 해도 됩니다. 실제 여기에서 그 원하는 항목을 수시로 필터링 하는 경우라면 이, 이 편집창에서 편집창에서 필터를 하지 말고 여기서는 전체를 다 가져온 다음에 이 엑셀 시트 상에서 엑셀 시트 상에서 필터를 해주는 것도 어, 괜찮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해주면은 내가 수시로 쿼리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예, 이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